시공 기면과 개각에 대하여 설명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시공 기면, 철탑을 시공하는 기반의 기개코로서 철탑 중심점에서의 기준이 되는 면, 절토량 및 성토량이 최소가 될 것, 암석 굴착량이 최소가 될 것, 연약지반, 산사태, 낙석 위험 개소는 피할 것, 용지보상, 지상물 보상이 최소일 것, 편개각, 철탑다리 사각의 개각의 차이가 있는 것, 주개각, 철탑다리 사각의 개각의 차이가 없는 것. 철탑 기초 굴착 공사 중 사면의 붕괴가 발생하지 않도록 하기 위한 사전조치 사항에 대하여 설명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굴착기 위치, 굴착기 운전 시 진동에 의한 사면 붕괴 및 흙막이 작업에 방해되지 않도록 배치. 고려사항, 굴착기는 지형, 지반에 적합한 기종을 선정. 백호, telescopic. 굴착기를 설치하는 지형의 한계 경사각 30도 이내. 경사지역은 경사면 절취로 평탄작업 선행. 연약지반은 받침대 설치. 각입을 설명하고 각입 오차 항목별 측정 방법 및 허용 오차에 대하여 설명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각입, 철탑의 주각재와 앵커재를 조립한 후 소정의 콘크리트 블록 위에 설치하는 것. 각입 체크 방법, 각입 시 콘크리트 타설 후 철탑 조립 전 3회 실시. 높이 맞추기, 면 방향 맞추기, 기울기 맞추기. 각입 허용 오차, 근개 및 대각거리 플러스 마이너스 0.1% 이내, 고도차 플러스 마이너스 5mm 이내, 기울기, 주각재 길이 5m 미만 플러스 마이너스 2mm 이내, 주각재 길이 5m 이상 플러스 마이너스 3mm 이내. 시공 품질 점검 시 필수 확인점이 있습니다. 필수 확인점이란 무엇이며 이에 대한 감리원의 역할은 무엇입니까? 필수 확인점, 위험 요인 및 중요 작업 공정을 수행할 때 검사자의 검사를 필요로 하는 중요 단계. 각입 조정, 2도 조정, 직선 슬리브 분기개소, 변전소 인 출입구. 감리원 역할, 필수 확인점에 검사에 합격하지 않으면 다음 공정을 못하도록 함. 콘크리트 타설 후 철탑 조립까지 양생을 위한 최소 소요기한에 대해 설명하시오. 18도 이상 보통 시멘트 7일, 조강 시멘트 3일, 5도 이상 보통 시멘트 8일, 조강 시멘트 4일, 5도 이하 1일을 0.5일로 양생일 계산, 0도 이하 양생일에 포함시키지 않음.
공사 현장 작업 완료 후 정리 시 확인사항은 무엇인가? 공사 완료 뒷정리 점검표에 의거하여 공사 현장 정리 상태 확인, 공기구 안정자구 확인, 접지선 철거, 안전구역 로프 철거, 주변 정리, 작업자 철수, 작업 완료 통보. 철탑 조립공법 종류를 말하고 특징을 설명하시오. 조립봉 공법, 철탑 주주 한각에 목재 또는 강재 조립봉 설치, 부재 인상하여 철탑 조립. 이동식 크레인, 이동 가능한 크레인으로 부재를 인상하여 철탑 조립. 철탑 크레인, 철탑 중심부에 철주 고정, 360도 선회하는 철탑 크레인 설치. 헬기 공법, 지상에서 조립한 부재를 헬기를 이용하여 조립. 이동식 크레인에 의한 철탑 조립 시 안전상 유의할 점을 설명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크레인 설치, 견고하고 평탄한 지반의 고정, 안전장치, 추락방지 로프, 안전망 설치 상태 확인, 활선 근접 작업, 유도자를 배치하여 감시, 크레인 이동, 붐대를 접고 이동하도록 교육 및 감시 철저, 와이어로프, 훅, 샤클, 작업 전 손상, 변형 여부 점검, 부재 양중, 슬링벨트 체결 상태 확인. 철탑 조립 시 부재, 볼트, 너트 등 조합 순서에 대하여 설명하시오. 조립 순서, 볼트, 평와셔, 조립용 부재, 스프링 와셔, 너트, 락킹 너트. 조립 시 유의사항, 너트가 철탑 외부 또는 상부에 나오도록 볼트 조립. 너트 조이는 작업의 용이함을 위하여 나사산의 수량의 주의 허용. 볼트를 끼우는 망치로 타격하지 말 것.